여러분, 우리 사주학에서는 운이 변하여 성취가 이루어질 때는, 번영이 이루어질 때는 반드시 세 가지의 도움이 생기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하늘의 도움이 그것이며, 또한 사람의 도움이 그것이며, 그 마지막으로는 행동의 변화, 즉 선택의 절묘함이 반드시 생기게 된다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늘의 도움이라는 것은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세상이 변해감으로 인해 나의 하는 일이 부각되는 그 경우를 말하는 것이죠. 네, 갑자기 내가 농사를 짓던 땅이 개발계획에 포함되어 농지가 해제되고 아파트 개발이 되어서 떼돈을 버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맞습니다. 이러한 것을 바로 하늘의 도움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다음으로 여러분, 사람의 도움이라는 것은 귀인, 즉 나에게 절묘한 도움을 주는 사람이 나타나서 나의 삶이 완전히 변하도록, 바뀌어버리도록 만들어버리는 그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예를 들어 B라는 사람에게 박진영이라는 사람이 나타나게 된 것, 외국의 경우에는 스티브 잡스에게 워즈니악이라는 사람이 나타나게 된 것 등 성공한 수많은 사람, 아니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만났던 그 사람의 삶의 터닝 포인트를 만들어주는 사람, 그 사람을 말하는 것이죠. 네, 마지막 선택의 절묘함은 또 다음 시간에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귀인에 관한 이야기이기에 그러합니다. 여러분, 우리 사주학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귀인은 반드시 있고 또한 반드시 나타나게 된다고 말이에요. 하지만 스스로 이 귀인이 나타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이 문제이며, 또한 이를 위해서는 반드시 지켜야 하는 원칙이 있다라는 그 말을 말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간혹 이런 어리석은 생각을 합니다. 에이, 이 나이에 무슨 귀인은, 에이, 그것도 젊었을 때의 일이지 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에디슨이라는 사람은 오십이 넘어서 귀인을 만났으며, 현재 미국의 샤갈이라고 불리고 있는 해리 리버만이라는 사람은 팔십이 넘어서야 자신에게 미술을 알려준 귀인을 만났으며, 이 외에도 인생 후반기에 삶의 변화를 만들어낸 거의 모든 사람들은 대부분 노년기에 그 귀인을 만났다는 것, 그것은 어김없는 사실이라는 거예요. 네, 여러분도 분명 그러할 것입니다. 네, 내일 귀인이 나타날지 모레 귀인이 나타날지 누구도 알 수 없는 것이 인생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앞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귀인이 나타나지 못하도록 만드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스스로 말이죠. 자, 여러분도 혹시 이러하시지는 않으셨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절대 귀인을 만나지 못할 사람들은 반드시 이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혹 이러하시다면 꼭 고치도록 하십시오. 첫 번째로, 한숨을 자주 쉬는 사람에게는 절대 귀인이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스스로를 얼마나 믿으시나요? 혹시 여러분은 땅이 꺼져라 라고 한숨을 쉬시는 분들은 아니신가요?
여러분, 이는 나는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남에게 알려주는 참 바보 같은 행동입니다. 맞습니다. 이러한 행동을 보게 된다면 옆에 있던 귀인도 도망가게 된다는 것이죠. 물론 자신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한숨을 쉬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다른 사람들은 이것이 습관적인 행동인지 체념해서 그러한지를 알 수가 없다는 것이며 그저 참 저 사람 걱정이 많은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과연 여러분이시라면 이런 사람에게 무슨 기회를 주고 무슨 도움을 줄 수가 있겠습니까? 네, 인생을 포기한 듯한 사람에게 말입니다. 여러분, 하여 우리 상학에서는 이 한숨이라는 것은 입에서 나오는 체념이고 포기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습관적으로 화를 내는 사람에게는 절대 귀인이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화가 나 있는 사람에게 쉬 다가갈 수가 있으시던가요? 네, 그 어떠한 사람이라도 화를 자주 내거나 소리를 자주 지르는 사람에게는 쉬 다가가거나 또한 쉽게 어떤 제안이나 요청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 사람이 아무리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일지라도 그러하다는 것이죠. 네, 하여 이 사람은 자신의 능력을 세상 그 어느 사람도 알아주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게 될 것이고 또 더 화를 내거나 또한 소리를 지르고 짜증을 내게 될 것이며 이로 인해 더더욱 그 사람 곁에는 그 어떠한 사람도 다가올 수가 없게 되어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이 귀인이라는 것이 무슨 대단한 사람, 이마에 나 귀인이요 라고 써붙여 놓은 그런 사람일 것 같지만 사실 이 귀인은 여러분이 매일 만나는 그 사람 중에 하나일 수도 있으며 또한 그냥 스쳐 지나가면서 한마디 여러분에게 해주는 그 사람일 수도 있으며 여러분이 잠시 만난 이름도 모르는 그 사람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은 그저 옆 사람들의 일상적인 대화 속에서도 번뜩이는 뭔가의 생각을 얻을 수도 있으며 또한 별 뜻없는 다른 사람의 한마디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버릴 만한 열쇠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네, 여러분, 매년 시월이면 우리나라에서 제일 바쁜 이용씨는 조영남 씨가 돈 문제로 버린 악보를 주어서 혼자 연습하고 매일 불러서 지금 여러분들이 다 잘 알고 계시는 잊혀진 계절이라는 그 명곡을 만들었으며 이선희 씨 역시 작곡가 사무실 휴지통에 버려져 있던 악보를 주어서 이 노래를 혼자 부르고 연습해서 수십 년 동안 자신을 대가수로 활동하게 만들어준 그 도화선이 된 제이에게라는 노래를 탄생시킬 수 있었던 거예요. 네, 이 사람들 모두 난 귀인이다 라고 이마에 써붙여놓은 그런 사람이 나타나서 이렇게 만들어버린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남에게 흉을 많이 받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에게 기회라는 것을 주려고 할 때는 반드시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여러분의 평판을 드리려고 할 것입니다. 네, 사람들은 인간성이 아주 나쁜 사람이 그 능력이 드러나게 되면 오히려 사람들에게 해가 되며 간혹 사람들에게 불행을 주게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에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네, 하여 우리의 조상님들은 백 명의 내 편을 만드는 것보다 한 명의 적을 만들지 않는 것이 더 낫다고 하셨으며, 이는 지금도 정말 유명했던 연예인들이 과거 자신의 잘못에 대해 한을 품었던 한두 명의 사람들에 의해 소리도 없이 잊혀져 버렸던 것. 네, 이것으로도 충분히 설명이 될 거예요. 여러분, 절대 남에게 흉거리를 만드는 사람이 되지 마세요. 물론 절대 남에게 한이 남을 만한 행동을 해서도 안 되는 것이며, 혹시 여러분도 몰라 과거에 이런 잘못을 하셨었다면 이것에 대해 진심으로 그 사람에게 사죄를 하시고 모두 풀어버리시도록 하십시오. 네 번째로, 남을 도울 줄 모르며 남의 불행을 즐기고 비웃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명성은 십 년을 가지만 평판은 백 년을 간다고 말이에요. 물론 이 평판은 평소 여러분들이 하셨던 그 행동으로 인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만일 여러분들이 남의 불행을 즐기고 남의 불행에 비웃는 그런 사람이라면 제일 먼저 여러분의 주변의 분들이 이를 눈치챌 것이며, 이 소문은 또한 점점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될 것입니다. 네, 하여 이것은 결정적인 순간에 여러분의 발목을 잡는 올가미가 되고 말 거예요. 여러분, 절대 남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네, 이러한 여러분은 분명 사람들에게 칭송이라는 것을 얻게 될 것이며, 또한 사람들은 여러분의 작은 실수에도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니다 라고 모두 말해줄 것입니다. 네, 남의 불행을 같이 안타까워하시고 꼭 같이 공감해 주십시오. 네, 이런 여러분의 한마디 한마디를 모든 사람들은 다 믿어줄 것입니다. 맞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편을 늘 만들어 두셨으니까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절대 귀인을 만나지 못할 사람에 관해 우리 사주학과 우리 관상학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